안녕하세요. 조아라 컴퍼니 최 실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입문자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하지만 저에게는 <laughs> 물어보시지 않는 내용. <laughs> 제 채널엔 질문이 없죠. 이 온통 X32 관련된 질문들만 하시는데, 저 X32가 저한테 이제 없어요. 이 본사에서 제가 X32 강좌를 만든다고 해서 몇 달 동안 빌려서 쓰고 지금 데모품을 반납한 상태라 X32가 이제 제 사무실에 없는데 온통 X32 관련된 질문들만 하시고 다른 질문들은 없다는 거, 큰일 났다. 아마 물론 다른 질문들이 없는 건 제 영상이 재미가 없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제가 열심히 재밌게 유익하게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요. 댓글도 많이 좀 달아주세요. 자, 여하튼 제가 유명 커뮤니티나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 기웃기웃 보면 홈레코딩 처음 하신 분들이 이상하다, 내가 작업실이나 집에서 이 곡을 만들었을 때는 소리가 크고 화려하게 잘 들렸는데 이걸 바운스를 떠서 뭐 친구에게 들려준다거나 혹은 뭐 기획사에 뭐 데모로 돌리려고 하는데 보니까 소리가 너무 작더라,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limiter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도 물론 limiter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거 말고도 한 두 가지 정도 입문자분들 관점에서 모르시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음압을 올리는 세 가지 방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따단! 레이어 치기입니다. 이 레이어라는 건 말 그대로 이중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 뭐 드럼 VST를 하나 로딩 해주자고요. 그러면 소리가 이 정도 들리죠? 그런데 똑같은 음색의 이 VST를 하나 더 똑같이 레이어를 쳐주면 이렇게 들려요. 어때요? 훨씬 크게 들렸죠? 한번 뮤트하고 뮤트를 풀어보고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어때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이중으로 동일한 음색을 만들어주는 걸 이제 소위 말해서 레이어를 친다고 얘기하는데, 이 방법은 사실 굉장히 오래된 방법이에요. 한 20년도 더 전부터도 이 소위 말하는 댄스 음악 혹은 뭐 비트감이 있는 음악을 만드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동일한 음색을 동일하게 이중으로 만들어주면 쉽게 이렇게 음압, 그리고 펀치감, 그리고 뭔가 존재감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게 되죠. 하나 더 쳐주면 더 커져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있어요. 지금 잘 들리실지 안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미세하게 음 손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게 레이어를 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이렇게 두 번째 레이어의 볼륨을 조금 내려준 다음에 이 방법, 여러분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나요? 이 보컬 트랙에 이쁘게 에코 넣는 방법에서도 이 레이어 치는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두 번째 레이어 친 것에 볼륨을 조금 내려준 다음 이 해당 음색에 대한 뭐랄까 어떤 걸 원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드럼 트랙에서 나는 킥이랑 스네어 소리가 좀 존재감이 있고 음압이 컸으면 좋겠고 하이햇 소리는 좀 굳이 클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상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두 번째 레이어에서는 저음역대는 놔두고 이 그래프, 음역대 그래프는 왼쪽이 저음, 낮은 음, 오른쪽으로 갈수록 높은 음인 건 아시죠? 그래서 뭐 하이 쪽은 살짝 좀 깎아줄까요? 그러면 조금 티가 많이 나게 많이 깎아주자고요. 이렇게 해주면 하나일 땐 좀 미세하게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이 음색에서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를 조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원하는 음역대만 놔두고 다른 음역대는 살짝, 지금은 제가 너무 많이 내렸지만 살짝 내려서 그 효과를 좀 줄여주고 볼륨을 조금만 내려줘서 레이어를 쳐주면 그래도 좀 손실 없이, 그나마 손실 없이 좀 쉽게 음압을 높여줄 수 있는 거죠. 꼭 VST가 아니어도 샘플을 이용해서 드럼 라인을 만들 때에도 이 방법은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킥을 요즘은 작곡 프로그램에 이 웨이브 오디오 편집이 워낙 발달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드럼 VST를 꺼내지 않고 바로 꺼내시는 경우도 많죠? 이 소리지만 동일한 음색을 이렇게 레이어를 쳐주면 어때요? 훨씬 커졌죠? 즉 VST뿐만이 아니라 이런 오디오 작업에서도 모두 동일한 효과로 음압을 높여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도 만약에 조금 디테일하게 잡고 싶다고 한다면 이제 EQ를 좀 조절해줘서 내가 원하는 소리 방향으로 이 레이어 작업을 쳐주면 좀 더 소리가 깔끔하게 잡히겠죠? 이 방법은 사실 정말 오래된 거예요. 한 20년 전부터도 뭐 댄스 음악, 비트감이 있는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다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방법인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처음 이제 컴퓨터 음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처음 보는 방법일 수도 있지만 정말 오래된 방법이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아가면 드럼 킥 하나에 마음 하나로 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다른 드럼 키트을 이용해서 이 내가 원하는 음역대로 또 미세하게 조정을 해주는 레이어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또 나중에 제가 또 한 꼭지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여하튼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레이어를 쳐주면 내가 원하는 음색의 존재감, 음압을 쉽게 올릴 수가 있지요. 비단 이 드럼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뭐 EDM 신디 소리에 어떤 소리가 나는 곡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주도하면서 크게 크게 시원시원하게 들리면 좋겠다 할 때에도 동일하게 이 방법은 효과를 얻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 레이어는 볼륨을 조금 줄여주고 EQ 작업을 좀 해주고 컴프도 걸어주면 좋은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컴프 사용법도 은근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컴프에 관한 것도 제가 조만간 한번 쉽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이 방법이 이 음압을 올리는 쉬운 방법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이 또 있어요. 음압을 올리는 쉬운 두 번째 방법. 따단! 네, 이렇게 예를 들어 드럼 라인이 있죠. 이거는 많은 뭐 유튜버 분들도 이미 설명을 하신 건데 저도 설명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하면 limiter를 이용하는 거예요. limiter를 이렇게 걸어주면 소리는 똑같죠? 여기서 output gain을 조금만 내려줄까? 하고 input gain을 올려주면 어때요? 소리가 훨씬 커졌죠? 한번 비교해 볼까요? 바이패스하고 들어보면, limiter를 걸어주면 어때요? 차이가 느껴지시죠? 이 방법은 역시 아까 이 샘플을 오디오 트랙에 바로 불러서 드럼 라인을 만들 때에도 동일하게 limiter를 걸어줘서 사용을 하면 음압을 쉽게 올릴 수 있죠. 다만 레이어를 칠 때랑 이 limiter를 걸 때랑 이 소리의 느낌이 미묘하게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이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 한번 해보면서 조절을 살짝살짝 해주시면 쉽게 이 감이 잡히실 거예요. 그래서 뭐 킥이나 스네어는 내가 레이어를 쳐서 음압을 높여주고, 뭐 다른 쿠션이나 아니면 뭐 건반 소리나 이런 것들은 limiter로 좀 조절을 살짝살짝 해주고, 나중에 트랙의 볼륨을 이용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음압이 상당히 커지죠. limiter 쓰는 법은 금방 배우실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높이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 따단! <laughs> 네, 세 번째 방법은 모든 작곡 프로그램에는 이 마스터링 패치를 다 가지고 있어요. 어지간해선 다 가지고 있어요. 모든 작곡 프로그램은 최종 출력단을 가지고 있어요. 리즌에서 이 파트가 최종 출력단 파트죠. 제가 조금 이따 Ableton Live에서도 보여드릴 텐데, 모든 작곡 프로그램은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했던지 간에 최종적으로 소리가 나가는 출력단이 있어요. 그게 이제 리즌에서는 이 파트인데, 이 파트의 모든 작곡 프로그램은 마스터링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막 골치 아프게 나는 뭐 마스터링이라는 걸 해야 된다는데 이걸 또 어떻게 배우지, 막 물론 배우는 게 좋겠지만 제일 좋은 건 스튜디오에 맡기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 여하튼 이 거의 대부분의 작곡 프로그램에는 아주 우수한 마스터링 패치를 이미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최종 출력단에 그 마스터링 패치를 넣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리즌에서는 뭐 가장 기본적인 마스터링 슈트가 있죠. 이걸 이렇게 로딩을 해주면, 아이고, 로딩을 해주면 이렇게 마스터링 단에 이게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뭐 EQ도 있고 스테레오 이미지, 컴프레서, limiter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그래서 최종 출력단에 마스터링 패치를 넣어주면 소리가 훨씬 커지죠. 이 마스터링 패치를 한번 바이패스 해볼까요? ON을 해주면 어때요? 정말 쉽죠? 이 세 가지 방법은 여러분이 어떤 작곡 프로그램을 사용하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Ableton Live, 모양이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저는 Ableton Live에서 가장 저렴한 인트로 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슈트 버전을 쓰시는 분들과는 뭐 이런 옆에 있는 내용물의 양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모든 작곡 프로그램은 다 똑같다고 했잖아요. Ableton Live에서도 여기 보시면 마스터라고 있죠. 그래서 최종 출력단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최종 출력단에 쉽게 마스터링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작곡 프로그램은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오디오 이펙트를 보시면 Audio Effect Rack이라고 있죠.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여기 있네요. 마스터링. 이만큼의 마스터링 패치를 Ableton Live도 가지고 있어요. 아마 슈트 버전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이건 인트로기 때문에 조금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내추럴, 뭐 그냥 mastering suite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여기 이렇게 mastering suite가 생겼죠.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이게 좋겠네요. 이렇게 로딩 해주면 자, 마스터링이 꺼진 상태. 마스터링을 켜주면 어때요? 차이가 많이 나죠? 당연히 이 마스터링에서는 또 내가 원하는 만큼 소리를 조절해 줘야 되겠죠? 생각보다 정말 쉽죠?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음색에 직접적으로 레이어를 쳐서 소리를 크게 만들어주는 방법과 limiter를 걸어서 소리를 높여주는 방법, 그리고 최종 이 출력단에 마스터링 패치나 마스터링 솔루션을 적용을 시켜서 음압을 올려주는 방법, 이 세 가지를 김치 버무리듯 잘 버무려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꽤 큰 소리의 음압을 가진 멋진 음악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친하게 지내자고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